응? 이게 뭐지? 껴안고 싶을 땐 어떡하나요? 껴안고? <laughs> 야, 대박. 이게, 이게 아니잖아. 대박. <laughs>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왜, 왜?
야, 이거 봐.
뭔데 이게? 껴안고 싶으면 어떡하나요? 야, 이게, 아, 이 껴안는 게 아니잖아.
아, 이거 쓸 때 완전 감상에 도취됐겠지, 이거?
맞아, 맞아.
야, 이거 내가 그림 좀 그려봐, 이거.
그래, 그래. 완전 웃겨. 이제 다음에 와서 꼭 봤으면 좋겠다, 이거. 이거지, 이거.
<laughs> 대박.
누구인지 모르겠지만 제대로 실수를 했네요. 왜 이런 실수를 했을까요? 여러분은 아시겠어요? 아, 받침! 받침이 헷갈렸나 봐요. 여러분도 이런 적 있으시죠? 자, 선생님께서 그 이유를 설명해 주실 거예요. 선생님!
네, 그 한국어 철자법 어렵죠? 특히 받침 쓰는 거 굉장히 어려워요. 자, 왜 그럴까요? 그게 바로 음운현상 때문에 그래요. 음운현상이 일어나서 원래의 소리가 다른 소리로 변했는데 철자를 우리가 쓸 때는 원래의 소리를 발음내는 대로가 아니라 원래 어떤 소리였는지를 밝혀서 적어주는 것이 철자법의 원칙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럼 오늘 강의는 받침과 관련되는 그런 내용을 공부해 볼 거예요. 자, 받침과 관련되는 내용을 공부해 본다고 했는데요. 사실 이것은 엄격하게 말하면 틀린 말이에요. 받침이라는 것은 소리에 관한 것이 아니라 철자에 관한 것이고요. 우리가 공부하고자 하는 것은 철자가 아니라 소리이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받침이라는 말 대신에 어떤 말을 써야 할까요? 사실은 종성이라는 말을 써야 해요. 자, 그러면 종성이라는 말을 쓰기 위해서는 우선 이 소리, 이 종성이라는 단어가 연관되는, 종성이라는 단어와 연관, 연관이 있는 음절이라든지 초성이라든지 이런 말을 알아야 해요. 자, 음절에 대해서 공부해 봅시다. 음절이라는 말 조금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사실 여러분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거치면서 다 배웠던 내용들이에요. 자, 음절을 조금 더 정리해 볼까요? 음절이라는 것은요, 소리들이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묶음을 묶여서 이제 소리가 존재를 하게 되고, 소리들의 묶음 중에서 가장 작은 묶음을 우리가 음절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설명해 볼까요? 여러분은 학생이고, 학생이라면 여러분이 만약에 학생이다. 중학교 학생이라고 생각해 봐요. 중학교 학생들은 그냥 혼자도 존재를 하지만요. 중학교 학생 중에 몇 사람이 모여서 하나의 분단을 이루고 또 몇 개의 분단이 모여서 한 반을 만들죠. 또 반이 모여서 학년이 되고 학년이 모여서 학교가 돼요. 이렇게 여러분은 각각 하나의 학생으로 존재할 수도 있지만 그 상위의 단위에 이렇게 그 들어가서 단위들을 만들게 되죠. 소리도 똑같아요. 낱낱이 있는 소리들이 아니라 묶여서 상위의 단위들을 만들게 되는데 그때 만들어지는 첫 번째 단위가 바로 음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음절이라는 것은 여러 개의 소리 혹은 혼, 어떨 때는 한 개의 소리를 할 수도 있죠. 예를 들면 어떤 산골 학교에 학급이 하나이고 학생이 하나인 경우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학교에. 그러면 하나의 학생은 하나의 분단을 만들 거고요. 하나의 분단에 속한 학생도 하나일 거고요. 그 한 분단이 한 학급을 만들 거고 그 한 학급이 한 학년을 만들 거고 그 한, 한 학년이 한 학교를 만들 테니까요. 이렇게 음절은 하나 이상의 소리가 묶여서 하나의 단위를 만들게 되는 겁니다. 자, 음절을 알기 위해서는요, 음절과 관련되는 것들을 알아야 돼요. 음절의 조직이 어떻게 되는지요. 음절의 구조라는 것이 이제 존재하게 되는데 이 음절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이 이해하셔야지 앞으로 이야기를 훨씬 더 쉽게 어, 이해할 수가 있게 돼요. 음절의 구조는 이렇습니다. 모음이 가장 중요한 음절의 중성이라는 것을 어, 조직하게 됩니다. 음, 모음이 하나의 음절을 만드는데 필수적인 요소로 작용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의 모음은 그러니까 하나의 음절을 만들 수 있어요. 하지만 자음은 하나의 음절을 만들 수가 없어요. 한국어에서는. 물론 어떤 언어에서는 자음도 하나의 음절을 만들 수 있습니다만 한국어에서는 자음은 단독으로 하나의 음절을 만들 수가 없어요. 자, 모음의 개수만큼 그래서 한국어는 음절의 개수가 존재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음, 모음이 하나의 음절을 만드는데 모음은 필수적인 성분이지만 모음의 앞쪽으로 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자음이 존재하게 되죠. 모음의 뒤쪽으로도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자음이 존재하게 됩니다. 이렇게 모음이, 모음을 중심으로 해서 앞에 위치하는 자음을 우리가 초성이라고 하고요. 모음의 뒤쪽에 존재하는 소리를 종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자음이 모음의 앞쪽에 있는지 뒤쪽으로 묶이는지에 따라서 초성이 되기도 하고 종성이 되기도 하는 거죠.
그런데 모음과 모음 사이에 자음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그러면 이 자음은 앞 음절의 끝에 묶일 수도 있고요. 뒤에, 앞, 뒤에 오는 모음의 앞쪽으로도 묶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자음은 초성이 될 수도 있고 종성이 될 수도 있다는 뜻이네요. 그걸 어떻게 결정하죠? 오늘 얘기를, 오늘 얘기는 그것과 관련되는 얘기를 뒤에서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음절의 구조를 만드는 것과 관련되는 제약들이 한국어에 존재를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제약을 음절 구조 제약이라고 합니다. 자, 음절 구조 제약이라는 거를 보면 음절을 만드는 데 있어서 어떤 제약들이 존재한다, 이런 뜻이네요. 한국어에는 크게 두 가지의 제약이 존재를 합니다. 우선 첫째는요, 초성으로 올 수 있는 소리의 개수와 그 다음에 종류가 제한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종성으로 올 수 있는 소리의 개수와 종류가 제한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초성으로 올 수 있는 어, 자음은 몇 개까지 초성으로 올 수 있을까요? 개수의 제한은 하나입니다. 이것은 한국어는 하나이지만 영어 같은 경우에는 또 달라져요. 영어는 세 개까지 초성으로 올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언어에 따라 달라지는데 우리는 오늘 한국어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초성으로 올 수 있는 소리의 개수는 하나다. 이걸 잊지 마세요. 한국어에서. 자, 그 다음에 초성으로 올 수 있는 자음들은요. 한국어에 모두 열아홉 개의 종류의 자음들이 존재한다고 얘기했는데 이 열아홉 종의 종류 중에서 대부분이 초성으로 올 수 있어요. 올 수 없는 소리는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 소리는 응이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응으로 시작하는 음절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열아홉 개 중에서 열여덟 개의 종류가 초성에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소리가 초성으로 존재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종성으로 가볼까요? 종성은 어떤가요? 개수는 어때, 어떻죠? 네, 초성과 마찬가지로 한 개까지 올 수 있습니다. 만약에 두 개가 오면 한 자리밖에 없으니까 하나는 없어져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떤 종류가 올 수 있을까요? 아까 초성에는 열아홉 개의 자음 중에서 열여덟 개의 종류가 올 수 있다고 했는데요. 종성에는 열아홉 개의 종류 중에서 불과 일곱 가지 종류밖에 올 수가 없습니다. 즉, 종성에 올 수 있는 자음의 종류는 일곱 가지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자, 오늘은 그렇게 개수의 제한과 관련되는 거, 이번 강의에서는 그리고 종류하고 관련되는 거, 이렇게 두 가지를 나누어서 음절 구조 제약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예요.
자, 우선 조금 쉬운 것부터 얘기해 볼게요. 그것은 종류하고 관련되는 거죠. 특히 초성이야 거의 종류의 제한이 없으니까 차치하고요. 종성에 어, 그 일곱 가지 종류만 올 수 있다고 했는데, 그럼 다른 종류의 소리들이 어, 원래 있었다면, 출발점이 다른 종류의 소리였다면 어떤 소리로 변하게 되는지, 왜 그 소리로 변하게 되는지 이 이야기를 먼저 해볼게요. 이것이 바로 음절 끝소리 현상이라는 겁니다. 네, 자, 음절 끝소리 현상이라는 거는 음절의 끝에 올 때 어떤 소리로 변하게 된다는 건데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올 수 있는 조, 종류가 일곱 종류에 불과하기 때문에 다른 소리들이 올 때 소리가 변화하게 된다는 거죠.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생각해 보세요. 자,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은요, 음절의 끝에 오는 소리가 다음과 같이 아주 중요한 명령을 따라야, 따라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한국어에서는. 한국어에는 어떤 중요한 명령이 있냐면요. 종성에 오는 소리는 구강의 가운데 부분을 딱 막고 끝내라, 이런 명령이 있어요. 자, 여러분, 어, 영어로 모자가 뭐죠? 그렇죠. 캡이에요. 그런데 캡이라는 말을 할 때 여러분이 영어로 말할 때는요, 캡 이래도 되고요, 캡 이래도 돼요. 즉, 입의 가운데를 딱 막고 끝내도 되고요, 캡. 입의 가운데를 띄고 발음해도 되죠. 캡. 이래도 돼요. 맛있게 생일날 이렇게 맛있는 건데 생일날 촛불을 끼는 거, 꽂아서 하는 거 뭐죠? 그렇죠. 케이크죠. 그런데 여러분이 영어를 말할 때는요, 케이크 해도 되고요, 케이크 해도 돼요. 자, 왜 그렇죠? 영어는 가운데 부분을 꽉 막고 끝내도 되고요, 이렇게 띄고 끝내도 되기 때문에 그래요. 한국어는요, 아까 뭐라고 했죠? 종성이다 그러면 반드시 막고 끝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한국, 한국 사람들한테는요, 케이크 막, 막고 끝나면 아, 그라는 소리는 종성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케이크 입을 띄면 아, 초성이구나, 입이 떨어졌으니까요. 그래서 초성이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초성이려면 모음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글씨를 쓸 때 케이크 이런 발음을 들으면 세 글자를 쓰고요. 케이크 이런 글자를, 그런 소리를 들으면 케이크처럼 두 글자를 쓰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음절 끝소리 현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자, 그러면 한국어에 존재하는 열아홉 가지 소리 중에서 가운데를 딱 막고 끝내는 소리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브, 뿌, 프. 한국어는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발성 유형으로 어, 이렇게 구분이 된다는 거를 앞에서 공부했었죠. 바, 빠, 파. 이렇게 서로 다른 소리가 오게 돼요. 자, 그런데 이렇게 달라지는 것은요, 여러분이 입을 막을 땐가요? 띄었을 땐가요? 그렇죠. 입을 막았을 때는 똑같이 다 입을 막고 있는데 띄었을 때 소리가 달라지는 거예요. 바, 빠, 파처럼요. 자, 그러면 입을 막고 끝내, 종성에서 입을 막고 끝내라고 했으니까 입을 막으면 브, 뿌, 프의 구별은 생길까요? 생기지 않을까요? 그렇죠. 생기지 않겠죠. 그래서 브, 뿌, 프라는 소리는 다 모두 다 입을 막은 처럼 브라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드뜨트도 마찬가지겠죠. 그끄크도 마찬가지겠죠. 드뜨트는 드로, 드가 되고 그끄크는 그가 되겠죠. 자, 그러면 다른 소리들은 어떨까요? 스라는 소리 한번 생각해 볼게요. 스, 스, 흐를 볼게요. 스, 스, 흐. 어때요? 구강의 가운데가 꽉 막히고 소리가 날 수 있을까요? 이 소리를 내기 위해서는요, 구강의 가운데가 뚫려야지만 나요. 그러니 종성에 이 소리들이 오면 위반을 하게 되는 거죠. 올 수 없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그 소리들이 올 수 있는 소리로 바뀌어야겠죠? 그래서 이 소리들이 다 드, 가장 가까운 소리인 드로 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열다섯 개의 장애음 중에서요, 한국어의 종성에 올 수 있는 소리는 드 하고 브 하고 그 세 가지가 되는 것이죠. 브드그가 왜 종성에 오고 나머지들이 오지 못하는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무라든지 느라든지 르는 어떨까요? 종성에 올 수 있는 소리죠. 왜요? 여러분이 암이라는 단어를 한번 발음해 볼까요? 암. 네, 코로는 기류가 오지만 입은 막혀 있죠. 비음들은 이렇게 입을 막고 끝낼 수가 있어요. 코로 기류를 내보내면 되니까요. 그래서 여러분은 암, 안, 앙처럼 세 가지 소리를 구별해서 발음할 수 있게 됩니다. 종성에서. 자, 그 다음에 르는 어때요, 여러분? 칼을 발음해 볼까요? 칼. 가운데를 딱 막고 끝냈죠? 여러분이 그거를 딱 띄면 칼, 이상한 발음이 나, 나오죠? 한국어는 종성이 됐을 때는 칼처럼 가운데를 막고 끝내야 돼요. 자, 그러니까 르라는 소리도 올 수 있네요. 공명음 네 가지가 다 종성에 올 수 있어요. 자, 이제 음절 끝소리 현상, 왜 열아홉 개의 종류가 일곱 개로 수렴되는지 아시겠죠? 이게 첫 번째 종성과 관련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원래 그 우리가 받침을 쓰는 걸 보면 끝에 두 개의 자음을 쓰기도 하죠.
자, 두 개의 자음을 쓴다는 것은 두 개의 소리가 뭔가 있었다는 건데요. 자, 그런데 종성의 그 두 개의 소리 중에 종성은 하나의 소리만 올 수 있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만 선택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모음과 모음 사이를 생각해 볼까요? 모음과 모음 사이에 올 수 있는 최대의 자음의 개수는 몇 개죠? 네, 두 개죠. 왜요? 종성에 하나 올 수 있고요. 초성에 하나 올 수 있으니까 모음과 모음 사이에 올 수 있는 최대의 개수는 두 개예요. 그런데 세 개가 왔다면 어떻게 될까요? 세 개가 오면 셋 중에 하나는 없어져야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어, 그 개수의 제한과 관련되는 이야기를 할 거고요. 이것을 우리가 어, 자음군 단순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음군 단순화라는 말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음군, 자음의 무리란 뜻이죠. 단순화, 그러니까 자음의 무리가 단순화가 된다. 즉 자음의 무리는 두 개고요. 그것이 단순화돼서 하나가 어, 실현된다 이런 뜻이에요. 종성에는 그러니까 어, 하나의 자음만 올 수 있으니까 자음군이 서로 어, 오려고 할 때는, 자음군이 오려고 할 때는 그 중에 하나만 살아남고 하나는 없어지게 된다. 이런 뜻이죠. 자, 그러면 어떤 것이 선택되고 어떤 것이 탈락될까요? 없어질까요? 자, 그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순서에 의한 걸까요? 예를 들면 앉다를 보세요. 앉다를 할 때는 여러분이 앉다를 쓸 때는 니은 지읒을 쓰죠. 왜 니은 지읒을 쓰죠? 그것은 모음을 붙여보면 돼요. 앉아서, 아서를 붙여보세요. 앉아서 이렇게 되죠. 자, 아서를 붙였더니 즈라는 소리가 나왔네요. 이 즈라는 소리는 어디에 있던 거죠? 어미에 있던 건가요? 어간에 있던 건가요? 그렇죠. 어간에 있던 거죠. 자, 어미가 모음으로 시작하니까 어, 모음의 앞쪽에 있는 것이 초성인데 자리가 비어서 초성이 됐어요. 자, 그러니까 초성이 비어 있었으니까 어, 모음과 모음 사이에 두 개의 자음이 왔고 각각 자리를 차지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안고를 보세요. 고가 붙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모음과 모음 사이에 제 세 개의 자음이 왔죠? 왜냐하면 모음, 고, 고로 시작한, 어미가 고로 시작했으니까요. 초성이 채워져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 종성에 있는 두, 종성으로 갈 수 있는 소리는 한 개의 자리를 가지고 두 개의 소리가 서로 싸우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안고처럼 첫 번째 소리가 선택되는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소리만 선택될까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곰다를 볼게요.
어, 여기에 상처가 나서 곪았다 이럴 때 곰다를 보세요. 우리가 글자를 쓸 때 리을 미음을 쓰죠. 왜 그래요? 아서를 붙여보면 곪아서, 역시 초성이 비어있으니까 두 개의 소리가 다 소리가 났네요. 그런데 어, 다를 붙여보면 곰다처럼 어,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이 됐어요. 자, 그러면 곰다가 됐으면 리을 미음을 우리가 받침으로 쓰는데 그 중에 어떤 소리가 선택되는 건가요? 첫째 소리가 아니라 두 번째 소리죠. 그러니까 순서에 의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둘 중에 어떤 게 선택이 될까요? 자, 이거를 비유를 하자면 이렇게 비유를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의자 뺏기 놀이를 하는 거라고 생각해 보세요. 자리는 한 자리, 앉고 싶은 사람은 두 사람. 자, 그렇게 해서 휘슬이 불리면, 호루라기를 불면 둘 중에 한 사람이 앉죠? 한 사람은 자리를 차지하고 한 사람은 자리를 차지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의자가 한 개 있을 때 둘 중에 어떤 사람이 앉을까요? 그렇죠. 재빠르거나 머리가 좋거나 뭐 이런 사람들이죠. 선택의 기준이 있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말소리도 마찬가지예요. 두 소리 중에서 어떤 것이 선택될까? 기준이 있더라고요. 순서에 의해서 단순히 그러는 것이 아니라 첫째 번째 소리라고 무조건 선택되고 두 번째 소리라고 무조건 선택되고 이런 것이 아니고요. 두 소리의 어떤 특성하고 관련이 돼서 둘 중에서 하나가 선택되게 되는 겁니다. 요약하면 두 가지 기준이 있어요. 하나는 비설정음이어야 한다라는 조건이고요. 그것들이 선호되고요. 또 하나는 공명음일 것이라는 그런 선호도의 조건이 생기게 됩니다. 자, 공명음, 장애음 이것은 앞에서 공부했었죠? 무, 느, 응, 르 이것이 이제 공명음이라고 했고 나머지는 다 장애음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니까 공명음보다는 장애음보다는 공명음이 선호된다고 했으니까 느, 즈라는 소리가 있다. 어떤 것이 선호될까요? 그렇죠. 느라는 소리가 선호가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조건은 비설정음일 것이라는 조건인데요. 이 비설정음이라는 조건은요, 어, 을 알기 위해서는요, 여러분이 비설정음이 뭔지를 알아야 되겠죠? 좀 어렵죠? 비설정음. 자, 비라는 것은 아니란 뜻이니까 여러분은 설정음이 뭔지 알고, 알면 되겠죠? 설정음이라는 것은요, 어, 이렇게 설명하면 쉬울 것 같아요. 혓날, 그러니까 혀의 윗표면의 앞부분을 혓날이라고 하는데 이 혓날이 위로 들리면서 나는 소리, 이런 것들을 설정음이라고 해요. 자, 그럼 한번 소리를 가지고 설정음인지 비설정음인지 알아볼까요? 자, 여러분.
라라는 소리를 해보세요. 라. 라라는 소리를 했을 때 아 앞에 있는 르 소리는요, 혓날이 위로 들리죠? 그러니까 설정음이죠. 자, 가라는 소리를 내볼까요? 가. 아 앞에 있는 그 소리는 어때요? 비설정음이죠. 왜? 설, 혓날이 들리지 않잖아요. 내려가죠. 네. 자, 그러면 브라는 소리 어떨까요? 바. 혓날이 역시 들리지 않죠. 그러니까 양순음과 연구개음은 비설정음. 그 다음에 치경음과 치경경구개음은 설정음. 이렇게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느하고 즈를 볼게요. 느라는 소리는 공명음이고요. 설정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의 선호도는 만족시켰지만 하나, 하나의 선호도는 만족시키지 못하고 있죠. 자, 즈라는 소리는 어때요? 장애음이면서 설정음이죠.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시키지 못했어요. 자, 그러면 어떤 소리가 선택될까요? 그렇죠. 그래서 느라는 소리가 백 퍼센트 선택이 됩니다. 이렇게 두 가지 조건 중에 더 많은 조건을 만족시키거나 이런 소리들이 선택이 되는 겁니다. 종성에서. 자, 그런데 만약에 한 조건씩만 선택, 어, 갖추어졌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런 예가 있죠. 그게 바로 르그의 연쇄입니다. 르라는 소리하고 그라는 소리 연쇄된 거 혹시 받침에 르, 리을 기역 받침 있는 거, 어, 기억나는 단어 있으세요? 그렇죠. 많이 쓰는 읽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자, 이 단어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르, 그가 있는데 읽다, 드가 오니까 그가 선택됐어요. 그런데 읽고 고가 오니까 르가 선택됐네요. 자, 어떨 때는 첫 번째 소리가, 어떨 때는 두 번째 소리가 선택이 됐어요. 다른 여태까지 봤던 것들과는 좀 다르죠? 자, 왜 그런지 한번 봅시다. 르, 그를 보니까요. 르는 비, 설정음이지만 공명음이에요. 그러니까 한 조건을 만족시켰죠? 그는요? 그렇죠. 장애음이긴 하지만 설, 비설정음이죠. 또 한 조건을 만족시켰어요. 조건에 우열이 없다면 둘 다 한 조건씩 만족시켰으니까 둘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할까 고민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르그 그리고 르브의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잘 보면 아주 재미있어요. 물론 표준 발음법에서는 르그의 경우나 르브의 경우에 어떤 발음을 해다, 해라라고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면 다가, 오, 다가 뒤에 온다. 드라는 소리라든지 스라는 소리처럼 그 치경음 계통이 온다, 설정음이 온다. 그러면 그라는 소리가 선택되는 것이 이제 어, 그나 부 이런 것들이 선택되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그런데 어, 그라는 소리가 오면, 즉 비치경음이 오면 어떻게 되냐면 앞에 것이 이제 공명음일 것, 이런 것들을 더 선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읽고 이렇게 발음하고 읽다 이렇게 발음하는 거죠. 자, 그런데 표준어는 그렇지만 방언을 한번 보세요. 어떻게 되냐면 선호도에 우열이 있어요. 그래서 전라도 사람들은 비설정음일 것이 선호도에서 더 중요한 선호도가 돼요. 그래서 전라도에는 그 말을 짧게 하는 사람이 없어요. 어떻게 해요? 짧게 하죠. 왜 그래요? 르보다는 부를 선택하기 때문이에요. 즉 비치경음일 것이 선호도에서 우선순위에 있기 때문이죠. 반면에 전라도 사람은 그런데요. 반면에 경상도 사람은 어떨까요? 경상도 사람들은 어, 책을 읽는다라고 발음하지 않아요. 경상도 사람들은 어떻게 발음하죠? 책을 읽는다라고 발음을 해요. 두 개의 선호도 중에서 공명음일 것이 더 비치경음일 것보다 우선순위에 있기 때문이에요. 표준어는 두 개의 우선순위가 좀 왔다 갔다 하네요. 그래서 표준어 화자들도 책을 읽고 있어야 돼, 읽고 있어야 되는데 읽고 있는 사람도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왔다 갔다 하지만 어, 표준 발음을 잘 유의 깊게 보면 어, 뒤에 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오면 어, 그가 선택이 되고 그가 오면 르가 선택이 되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주의 깊게 생각해 보면 어, 크게 어렵지 않게 좋은 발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의 어땠어요? 조금 복잡했죠? 그래도 아마 여러분이 받침을 왜 그렇게 쓰는지, 또 왜 어떤 소리, 받침은 그렇게 썼는데 왜 둘 중에 하나만 소리가 나는지, 혹은 왜 받침을 다른 소리로 썼는데, 다른 소리의 글자로 썼는데 이, 이, 이 소리가 어, 발음이 안 되고 다른 소리가 발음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었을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 소리에 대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철자법 쓰는데도 아마 달인이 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칠게요. 고생하셨어요.
일 번. 너무 굵지 않고 얇게 말아주세요. 이 번. 넓게 서서 다른 사람의 발을 밟지 않는 것이 좋겠다. 삼 번. 책을 읽다가 닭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닭다리를 여덟 개나 먹었다.